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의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애기 엄마입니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아직도 남아 선호 사상이 뚜렷이 보이는 신부모가 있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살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무참한 심정과 감정들을 결혼생활 내내 겪어야만 했습니다. 저희 친정아빠는 제가 두 돌 정도 되었을 때 사업에 실패하셔서 집안을 풍비박산 낸 적이 있으셨다고 해요. 전 어려서 당연히 기억이 없고 이때 어쩔 수 없이 저희 가족은 궁지까지 몰려 내몰리다가 단칸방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가족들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의지 하나로 아빠께서는 과감하게 또 사업에 뛰어들으셨고 말리던 엄마도 포기를 하셨다고 들었죠. 정말 다행인 건 그 사업이 성공했고 다시 자리를 잡으며 점차 사업을 늘려갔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제가 기억이 나는 순간부터는 부유하게 살았어요. 부모님 두 분이 가난의 고통을 겪어보셔서 그런지 자식인 저랑 오빠에게는 절대 가난을 되물림하고 싶지 않으셔 최선을 다하셨다고 합니다. 그 마음이 느껴지는 게 엄마는 주부로서의 역할에 최선을 다해주셨고 아빠께서는 늘 바쁘게 일하시면서도 저희 남매를 사랑하셨어요. 바빠서 자주 함께하지 못하는 아빠여도 사랑은 부족함 없이 주셔서 늘 감사했죠. 그런 집안에 살면서 큰 고민도 없었고 시련을 겪어본 적도 없었습니다. 주신 만큼 보답하고자 저도 최선을 다해 살았거든요. 이런 가정을 이루는 게 또 다른 제 꿈이라서 전 결혼도 서둘러 하고 싶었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던 중에 소개로 만나게 된 남편과는 이 년 조금 안 되게 연애를 했고 이어 결혼을 하고 싶었어요. 친정 부모님께 결혼을 하고 싶다고 말을 했지만 반응은 좋지 않았죠. 수진아, 너 아직 이십 대인데 뭐하러 결혼을 서둘러서 하려고 해. 아직 시간도 많은데 조금 더 천천히 지켜보고 하는 게 좋겠어. 아직은 너무 이르다. 그래, 그건 엄마 말이 맞고 아빠도 똑같은 생각이야. 그렇게 서두른다고 좋을 게 뭐가 있겠어, 안 그래? 그리고 막말로 신랑감이라고 인사시킨 그 친구 아빠는 별로 마음에 안 든다. 사람은 어느 정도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이랑 살아야 좋은 거야. 그렇게 한쪽이 확 기울면 결국 너만 힘들다고. 이게 다 널 위한 소리야. 정말 날 위한다면 결혼을 허락해줘. 신중하게 결정한 거야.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고. 그리고 우리 집도 가난했었다며. 집안 때문에 반대한다고 계속 그렇게 말하면 나 솔직히 실망할 것 같아. 엄마가 살아보니 그래. 한쪽이 너무 기울면 있는 쪽이 계속 쏟아붓게 되고 지친다고. 가난해서 받아주기 싫은 게 아니라 너가 힘들까봐 그런 거라고. 수진아, 왜 이렇게 엄마 아빠 마음을 몰라주니? 아니, 힘들어도 내가 힘든 거고 난 이 결혼 할 거야.
부모님과 큰 소리 내며 다툰 게 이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저 또한 부모님 뜻을 거스른 적도 없었고 부모님 역시 제 의견을 존중해주지 않은 적이 없었기에 싸울 일이 솔직히 없었거든요. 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을 하면 결말이 좋지 않다는 말도 들었지만 그건 언제까지나 몇몇 사람들에게 한정된 얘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신경 쓰지 않고 결혼을 강행했고 반대하던 부모님도 결국 받아주셨죠. 남편이 가운데서 꽤 노력을 많이 했어요. 본인이 부족한 거 다 알고 있다며 최선을 다하겠다는 둥 많은 말과 행동도 보여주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반대를 이겨내고 어렵게 한 결혼은 너무 좋았어요. 부모님이 서운해하실 정도로 행복했습니다. 결혼하는데 비용은 전적으로 저희 쪽이 부담을 많이 하긴 했지만 그런 건 상관없었고 제가 이 사람과 행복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철이 없어도 한참 없던 거죠. 결혼 후 회사는 여전히 다니고 있었지만 아이를 빨리 낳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기에 아이를 낳고도 편하게 할 수 있는 일을 고민했어요. 한참 고민 끝에 저는 집 근처에 카페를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카페를 오픈해서 카페 일을 하며 지내면 아무래도 시간적 여유가 더 많기도 하고 아이가 태어나도 키우면서 일하기에 딱 제격이라고 생각했죠. 카페를 오픈한 후 얼마 안 지나 임신 사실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게 제가 원하는 과정으로 흘러가고 있었어요. 친정 부모님은 이런 임신에 또 걱정이 앞서셨지만 남편은 말할 것도 없이 기뻐했고 시부모도 좋아하셨습니다. 가만 보면 새아가가 복덩이가 따로 없어. 새아기 너 들어오고 나서부터 우리 집 일이 아주 술술 풀리는 것 같아. 그래 맞아. 고생했다 새아가. 혹시 성별은 아직이지? 네, 아직 초기라서 알 수는 없어요. 성별을 알아서 뭐해? 태목이 딱 장군감인데 아들이지 아들. 그런가? <laughs> 아니 분위기 좋은데 이런 말 해서 미안한데 수진아, 우리가 전세금 이천만 원 안 올려주면 당장 집을 빼라고 하는데 집을 빼서 이사할 곳도 마땅치 않고 이천만 원만 있으면 이사 안 해도 괜찮거든. 없어지는 돈도 아니고 그래서 말인데 이천만 원만 빌려주겠니? 이천만 원이요? 혹시 아범한테도 말씀하셨나요? 아유 절대 말하지 마. 우리가 힘들게 키워준 건 생각 못하고 지가 잘나서 그 자리까지 간 줄 알아. 몇 번 도와줬다고 이제는 도와주기 싫은 눈치더라고. 아무리 그래도 자식인데 그렇지 않을 거예요. 이천만 원이 적은 돈은 아니라서 아범이랑 상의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예, 이천만 원이 너희 집에 돈도 아닐 텐데 굳이 준성이랑 상의를 해야겠어? 우리 또 싸우는 꼴 보고 싶어서 그러니?
시부모는 남편에게 여러 번 금전적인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결혼하고서도 그런 시부모에게 화를 내며 더 이상의 지원은 없다는 남편의 모습도 봤죠. 그러니 남편 몰래 제게 이천만 원 해달라는 건데 솔직히 꺼림칙했어요. 적은 돈도 아니고 나중에 돌려받는다고 한들 이게 습관이 되어 매번 제게 돈을 요구할까봐 말이죠. 전 결국 고민 끝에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화내지 말고 들어. 어머님 아버님 왔다 가셨는데 집 전세금 이천만 원을 올려달라고 했나봐. 그래서 나한테 부탁하셨고 당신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말을 안 하기가 조금 그래서 어쩌지? 뭐야? 이제는 하다하다 당신한테 몰래 돈을 부탁하는 거야? 절대 주지 마. 내가 전화할게. 기다려봐. 아, 아니야. 당신이 지금 그렇게 전화하면 내가 고자질한 거잖아. 무슨 욕을 먹으라고 그렇게 감정적으로 행동을 해. 조금 침착하게 행동을 좀 해봐. 결국 남편과 상의한 끝에 저는 돈이 다 묶여있고 친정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말도 안 되는 거짓말로 둘러댔습니다. 당연히 믿지 않았고 애도 아닌데 왜 친정 부모가 그 돈을 관리하냐며 제게 막 뭐라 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 돈인데 누가 관리를 하든 잘못된 건 없는데 왜 저렇게까지 화를 내시지 싶었습니다. 제가 이때 이천만 원을 해주지 않았고 시간이 지나 성별이 딸이란 거 알게 되자마자 시부모는 돌변했어요. 그 전까지는 새아가라고 다정하게 불러주시던 호칭이 야, 쟤, 너 로 바뀌었죠. 예, 너 오늘 집에 와서 나 좀 도와라. 파김치 좀 담으려고 하는데 혼자 하기가 힘들어서. 아, 어머님, 저도 몸이 별로 안 좋아서요. 오늘은 힘들 것 같아요. 임신한 게 뭔 벼슬이라고 몸이 좋네 안 좋네 이러고 있어? 아들도 아니고 딸 임신해놓고 너 지금 우리더러 수발이라도 들으라는 거냐? 시위하는 거야? 네? 제가 언제 그렇게 말을 했어요, 어머님. 왜 그러세요? 정말 몸이 힘들어서 그런 거예요. 야, 시끄럽고 오라면 당장 와. 이거 다 들고 너희 집 가서 난리치기 전에. 시모는 반협박식으로 저에게 늘 말을 했습니다. 많은 생각이 들고 복잡했어요. 남편에게 말해봤자 또 감정적으로 시부모에게 노발대발하고 큰 싸움으로 번질 게 뻔했죠. 그렇게 큰 싸움이 되면 결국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신세가 되기에 전 침묵하고 시댁으로 갔습니다. 정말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쉬고 싶었으나 시댁에 도착해보니 화가 무수히 쌓여있고 인상 쓰고 있는 시모가 보였죠. 제게 앞치마를 휙 던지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뭐예? 왔으면 앉아서 일하지 않고 멍청하게 멀뚱거리고 있어? 오늘 안에 집에 안 가고 싶냐? 어머님, 파를 이렇게 많이 하세요? 식구들 다 먹지도 못할 것 같은데.
누가 너한테 먹으라고 했니? 네 동서가 먹고 싶다고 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입 다물고 빨리 해. 오늘 해야 내일 바로 주지. 동서요? 야, 시끄럽다고. 얼른 앉아서 파 다듬기나 해. 영문을 모르겠었죠. 갑자기 웬 동서지 싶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 제게 동서가 생겼더라고요. 그쪽에서 혼전 임신을 하는 바람에 급하게 정신없이 살림부터 합쳤고 식은 나중에 올리기로 했답니다. 그런데 동서의 뱃속에 있는 아이의 성별은 시부모가 그토록 원하던 남아였죠. 그때부터는 동서가 말하는 건 다 들어주셨고 저는 찬밥이 되었습니다. 잘 사는 집 딸이라면서 그렇게 예뻐할 때는 언제고 돈도 안 주고 딸 임신했다고 차별을 하는데 서러웠어요. 이런 푸대접을 받으며 살 줄은 상상도 못했고 늘 사랑을 받던 저라서 그런지 더 외롭고 힘들었습니다. 동서가 뭐만 먹고 싶다고 하면 손수 만들어 보냈고 그럴 때마다 저를 불러다가 잡일을 시켰어요. 저도 산모이고 막달이 다 되어가서 몸도 무겁고 힘든데 말입니다. 출산 예정일 이 주 정도 앞둔 상태였던 어느 날은 오전 여섯 시부터 시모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네, 어머님, 여보세요? 예, 너는 지금 해가 중천에 떴는데 아직도 게으르게 처자고 있니? 그러면 디룩디룩 살밖에 더 찌겠어? 얼른 집으로 좀 와라. 네? 지금이요? 무슨 일이신데요? 어머님, 지금 오전 여섯 시예요. 내가 시계도 못 보겠니? 참만 말고 빨리 와. 안 그럼 내가 갈게. 또 저렇게 말하고 뚝 전화를 끊어버렸고 옆에서 통화 내용을 듣고 있던 남편은 제 눈치를 봤죠. 전 너무 화가 나서 짜증을 냈습니다. 아, 지금 이게 뭐 하자는 거냐고. 오전 여섯 시에 사람이 오라 말아야. 대체 어머니 왜 이러셔? 내가 아들 못 가져서 이러는 것도 한두 번이지. 요즘 세상에 딸 아들 차별하는 사람이 어딨어. 진짜 못 참겠다 더 이상. 여보, 내가 미안해. 화 풀어라, 응? 미안하면 다야? 달라지는 게 없잖아. 임신한 내내 구박받고 욕먹고 이유 없이 불려다니면서 동서 뒤치다꺼리나 하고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냐고. 그렇게 미안하면 뭔가 해결을 해봐. 말로만 하지 말고. 결국 남편은 이날 확 돌아버린 제 모습을 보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했는지 연차를 쓰고 함께 시댁으로 갔습니다. 남편이 함께 온 줄은 모른 시모는 평소처럼 제게 막 뭐라고 했죠. 야, 너 내가 오라고 한 지가 언제인데 이제서야 왔어? 어? 그렇게 곰뱅이 같아서 애는 키우겠냐? 아무튼 시간 없으니까 얼른 와서 음식이나 해. 이건 또 뭐예요, 어머님? 아니, 저게 하라면 하지. 꼭 저렇게 토를 달아. 사람 열받게. 네 동서 오늘 생일이잖아. 그래서 음식 준비한다. 됐냐?
어머님, 제 생일 때 이렇게 해주지도 않으셨으면 곧 출산 앞둔 며느리를 꼭두 새벽부터 불러다가 동서 생일상을 차리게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 못하니까 어머님이 알아서 하세요. 저게 근데 야! 엄마, 늘 이런 식이었구나. 어? 제발 그만 좀 해. 너무 속 보인다, 속 보여. 왜 그쪽에서 돈 좀 받았어? 그래서 돈 나올 구멍이 거기밖에 없으니까 알아서 잘해주는 거야? 적당히 좀 해. 이 사람한테 함부로 하지 말라고. 뭐야? 준성이 네가 왜 왔어? 내가 왜 온 게 중요해? 한두 번도 아니고 이 사람 오라가라 하지 마. 괴롭히지 말라고. 그렇게 남편은 시모에게 소리를 지른 후 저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나와서 얼마나 서러운지 눈물을 한 바가지 흘렸죠. 그 서러움을 다 견뎌내며 딸아이를 무사히 출산했어요. 아이가 태어나고 나니 시모에 대한 생각을 할 수도 없을 만큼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정신이 없다 못해 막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 줄 모르겠었죠. 그런 와중에 시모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얘는 안 돼! 지금 집 앞으로 갈 테니까 애 데리고 좀 나와라. 로아를 데리고요? 왜요? 그냥 좀 나오라면 나와. 갈 곳 있으니까. 갑자기 딸아이를 데리고 나오라는 시모의 말에 뭔가 이상했지만 나갔어요. 생전 딸아이에게 곁을 주지도 않던 시모라 별로 원치 않았지만 말이죠. 그런데 시모는 저랑 딸아이를 태우고 동서네 집으로 갔습니다. 어머님, 여기 동서네 아니에요? 여길 왜 온 거예요? 들어가 보면 알아. 얼른 들어가. 그렇게 거의 반강제로 동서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동서네 집은 무슨 전쟁이라도 난 듯 난리도 아니었죠. 설거지는 잔뜩 쌓여서 냄새에 날파리가 꼬이고 있었고 온 집안은 난리 법석이었습니다. 한 걸음씩 걸을 때마다 발에 옷가지가 걸렸고 동서는 굳은 표정으로 저희에게 인사를 했고 막 태어난 동서 아들은 울고 있었죠. 대체 이게 무슨 일이에요, 어머님? 네 형님 왔으니까 넌 들어가서 한숨 푹 자. 얘는 내가 볼 거고 네 형님이 청소 싹 해줄 거야. 알겠지? 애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세상에 울면서 전화를 다 해. 내가 속상해서 정말 한 걸음에 달려왔어. 네? 어머님, 제가 왜 청소를 해요? 이러려고 애까지 데리고 나오라고 하신 거예요? 진짜 너무하시네. 죄송해요, 형님. 제가 너무 힘들어서요. 아들 키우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형님은 딸이라 수월하시죠? 부럽네요. 얘가 말도 못하고 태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힘든 거 똑같지. 거기에 성별이 왜 붙어? 그리고 나도 똑같이 애 키우면서 집안일하고 힘든 거 매한가지인데 내가 왜 동서집을 치워줘? 그런 일로 힘들다고 울면서 전화까지 할 일이야?
얘, 너 지금 왜 애를 잡고 그래? 어? 형님이면 형님답게 행동해야지. 집에 빨리 가고 싶으면 네가 빨리 치우면 될 일이지. 시모는 저더러 그 난장판이 된 집을 치우라고 했지만 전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제 딸아이를 다시 안아들고는 말했죠. 치우고 싶으면 동서 네가 직접 치우고 살아. 그게 싫으면 어지르지 말던가. 정 치우고 싶으면 어머님이 대신 치워주시던가요. 전 그렇게 하고 싶지 않네요. 앞으로 이런 일로 또 저 부르시면 그땐 저 가만 못 있어요. 야, 너 어디 가? 뒤통수에 욕까지 하는 시모를 무시한 채 아이를 데리고 택시를 탔어요. 집에 와서 생각을 하면 할수록 너무 열받는 겁니다. 남편은 이 사실을 알고 시모에게 아주 난리를 쳤고 본인 동생에게 전화해서도 난리를 쳤어요. 마누라 관리 똑바로 하라면서 어디 형님한테 싸가지 없이 그렇게 말하냐고 막 난리를 쳤죠. 그 후 잠잠해진 덕분에 마음 편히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모에게 전화 한 통을 받았죠. 아유, 얘 수진아, 이거 어쩌냐? 큰일이다. 저것들이 싸운 건지 뭔지 이혼한단다. 그래 놓고 애까지 두고 저것이 사라졌어. 네? 얘를 아무리 달래봐도 울고 자지러지고 난리도 아니야. 이를 어쩌니? 백년해로 할 것처럼 굴더니 결국 둘이 이혼했어요. 동서는 이렇게 살려고 결혼한 게 아니라면서 이혼을 요구했고 본인이 배 아파 낳은 자식까지 두고 떠났습니다. 결국 시부모 집에 덩그러니 남게 된 귀한 손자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시부모 발만 동동 구르게 했죠. 애를 키운 지가 오래돼서 그런지 시모 손이 거칠어서인지 아이가 영 쉽게 달래지지 않았고 통화 너머 자지러지는 소리에 어쩔 수 없이 갔습니다. 가서 아이를 안고 달래니 눈물이 뚝 그쳤고 잠들었죠. 어머님 어쩌시려고요? 서방님은 뭐 어쩌시겠대요? 일하면서 애를 어떻게 키워요? 오늘이야 제가 왔다고 하지만 매번 이렇게 올 수도 없어요, 저도. 그렇겠지. 그런데 당분간이라도 좀 부탁 좀 하자. 너 오니까 애가 눈물 쏙 그치는 거 너도 봤잖니. 아니요, 싫어요. 저도 제 새끼 키우느라 바쁘고 카페 관리하느라 정신 없어요. 제가 뭐 집에서 노는 줄 아세요? 어머님이 적응을 하셔야죠. 그리고 서방님이 알아서 할 문제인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전 시모에게 딱 잘라서 봐주지 않을 거라고 했죠. 그런데 여기서 남편이 나서더라고요. 여보, 우리도 애가 있잖아. 애를 생각해서라도 봐주자, 응? 엄마가 애를 못 보는데 어떡해. 당장 방법이 없잖아. 우리가 봐주는 게 아니라 나 혼자 보는 거잖아. 지금 노아 혼자 보는 것도 버겁고 힘겨워. 당신까지 이럴래? 전 그렇게 봐주고 싶으면 당신이 회사 그만두고 봐주던가. 나한테 이런 말 하지 마. 우리 딸 하나, 아들 하나 낳고 싶어 했잖아. 그냥 호적에 올리고 같이 키우자. 어때? 뭐라고? 당신 진짜 돌았니? 어? 미쳤구나. 그냥.
갑자기 서방님 아이를 저희 호적에 올려서 키우자는 남편의 말을 듣고 헛웃음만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이가 없으니 욕도 안 나왔죠. 그 이후 시부모까지 집에 찾아와서 호적에 애를 올려서 키우라고 강요를 했고 전 드디어 폭발하고야 말았습니다. 그간 반대하는 결혼을 해서 꼭 잘 사는 모습을 보이고 싶다는 마음에 부모님께 이런 상황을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그러나 더 이상은 버티는 게 무의미하다고 생각했죠. 친정에 찾아가서 제가 겪은 모든 것들을 다 말씀드렸고 부모님은 분노하시며 당장 이혼하라고 하셨습니다. 네가 부족한 게 뭐가 있다고 그딴 집에서 그런 취급을 받아, 응? 거기다 우리 로아 딸이든 아들이든 저 이쁜 걸 차별한단 말이야? 내가 가만 안 두지. 당장 짐 빼고 이혼해. 넌 혼자 사는 게 더 잘 사는 거고 잘 사는 게 복수야. 아빠의 말을 듣고 전 곧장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남편은 정말 왜 그러냐며 저를 붙잡았지만 거들떠 보지도 않았고 친정 아빠까지 집으로 찾아오셔서 남편이 제게 아무것도 못하도록 난리를 치셔서 그 사이에 모든 짐을 빼고 이사를 했어요. 끝까지 저를 붙잡는 남편의 뺨을 치며 아빠는 말씀하셨죠. 너처럼 보잘것없는 놈한테 내 딸 줬으면 약속대로 행복하게 해줘야지. 어디서 이 나쁜 놈이 내 딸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해? 나도 그렇게 안 키웠어 내 딸. 내 눈앞에 한 번만 더 보이면 니네 집안 전체를 박살낼 거니까 그렇게 알아? 명심해. 이혼을 했고 아이와 함께 살고 있는데 시모까지 전화가 왔습니다. 이렇게 하루아침에 아들둘이 이혼당하면 대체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 너까지 그러냐. 애가 있는데 아무리 화가 나고 서운해도 그렇지 이혼을 해? 대화로 풀어보자 수진아. 어? 대화로 풀어요? 웃기지 마세요. 주제도 모르고 그저 돈이라면 해볼래 하는 당신들 모습 자체가 소름이야. 그런 인간들은 할미할비라고 내 딸한테 보여주고 싶지도 않다고. 귀한 아들 둘이 한 번에 돌아왔으니 좋은 거 아닌가? 당신 아들들만 귀하잖아. 귀한 아들들 끼고 평생 사쇼잉? 나는 내가 살던 세상에서 부유하고 여유롭게 내 딸 공주처럼 키울 테니. 그렇게 저가들과의 악연은 완벽히 끝냈습니다. 저랑 딸아이는 너무 잘 살고 있는데 저쪽 집은 꽤 시끄럽고 힘든 상황이더라고요. 이게 다 본인들이 저지른 죄값을 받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